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역사적인 해였습니다. 주식, 채권, 원자재가 이천이십구 년 이후 처음으로 다 같이 현금 수익률을 앞질렀거든요. 그냥 현금만 쥐고 있었다면 큰 기회를 놓친 셈입니다. 놀라운 건 미국보다 해외가 더 뜨거웠다는 겁니다. 신흥국 이티에프가 폭발했고 특히 한국 ETF 이더블유와이는 무려 팔십삼 점 사 퍼센트라는 미친 수익률을 기록했죠. 은, 실버 관련 이티에프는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나 폭등하며 원자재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반면 소형주와 배당주는 찬밥 신세였습니다. 하지만 반전이 시작됐어요. 최근 삼 개월간 소형주로 돈이 다시 몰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금리 인하와 성장이 맞물리면 이들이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럼 우린 무엇을 해야 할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미국 비중 줄이기. 이제는 신흥국과 원자재로 눈을 돌려 위험을 분산해야 합니다. 둘째, 에이아이 투자의 진화. 엔비디아만 보지 마세요. 에이아이 전력 수요로 대박난 유틸리티나 아시아 공급망 이티에프를 챙겨야 합니다. 셋째, 현금 대신 채권. 그냥 통장에 둔 현금은 손해입니다. 칠 퍼센트대 수익을 냈던 단기 채권 이티에프로 옮겨서 안정성과 수익을 동시에 잡으세요. 이천이십육 년 ETF 시장은 이조 달러 시대를 맞이할 겁니다. 분산 투자와 발빠른 대응만이 내 자산을 지키는 길입니다. 더 자세한 종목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함께 준비하시죠.